예상문제 6번은 일단은 판자 높이 2400, 처마 나오면 600이라고 돼 있어요. 예상문제 6번인데요. 지금 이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놓고 봐야 되겠죠. 처마가 이쪽이 더 길어요. 한 여기 4800, 4800 양쪽으로 똑같다고 돼 있지만 이쪽이 처마가 좀 길게 나와요. 요 계단실 때문에. 처마가 길게 나오기 때문에 물매를 잡을 때 일단은 바닥 여기서부터 하나 올라가면 150, 300, 450, 600. 바닥 높이 600이 되겠죠. 그래서 밑바닥에서 잠시만요. 눈 밑에서 좀 올라가지고 10짜리니까 바닥에서 600을 올라가고 처마 높이까지 2400이었으니까 100 내려올 거 감안해서 2300, 거기서 700, 중앙에서 4800, 여기서 1000만큼만 더 가서 여기서 물매를 잡아요. 물매 인식하면서 지금 보면은 처마 나오면 600이고 물매는 4물매라고 하라고 돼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위로 150으로 올라가죠. 위로 올라가면 단면도를 그릴 때는 이 두 선이 다 필요하지만 우리는 입면도를 그리기 때문에 밑에서는 필요가 없죠. 지우고요. 이것도 할 필요가 없죠. 사실 여기가 이제 가장 높은 지붕의 위치가 되겠죠. 가장 높은 지붕의 위치. 가장 높은 지붕의 위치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여기서부터 쭉 내려오는 4800만큼, 4800만큼 내려오는 지붕이 필요하죠. 그러니까 요거죠, 요거. 4800만큼 내려온 지붕 하나랑 뒤로 여기서 이쪽에서 이제 바라보면, 이쪽에서 바라보면 여기서는 여기까지가 4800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5800이 되는 거니까 좀 더 길어진 셈이 되는 거니까 뒤에가 여기 깍꿍으로 보일 거예요. 그래서 이 지붕도 깍꿍선으로 필요하다는 거죠. 깍꿍 지붕선으로 필요하다는 거죠. 그래서 600만큼 이동을 할 겁니다. 우리한테 필요한 선은 이 선이 아니라 이 선에서 600이 나간 선이 필요한 거니까 600을 이동할 겁니다. 그러니까 이쪽의 물매는 여기서 이쯤에서 잡은 거고, 1000만큼 센터에서 1000만큼 나간 요쯤에서 잡은 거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우리는 물매가 필요한 거니까 4800 나간 선에서 600 나간 거. 그러니까 처음에 이 선이 4800 나간 선이었으니까 600 나간 거. 그리고 요거는 1000 나갔던 거에서 600 나간 거가 되겠죠. 그러니까 얘가 4800, 얘가 지금 거기서 1000 더 나간 데서 물매 잡은 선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 무브로 600만큼 이동을 하면 여기가 메인, 가장 앞에 보이는 메인이 되겠고요. 메인 지붕 끝선이 되겠고요. 요 선은 깍꿍선이 되겠습니다. 양쪽 사이드로 깍꿍하고 보이는 깍꿍선이 되겠습니다. 필요 없고요. 다 필요가 없죠. 200을 내린다 그랬죠. 깍꿍이들은 얘가 필요가 없죠. 깍꿍이들은 얘가 필요가 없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남쪽으로 놓고 offset을 해야 되겠죠. 여기 쭉 지나가는 이 처마선이 바로 얘가 되겠습니다. 4800만큼 나와가지고 쭉 600 나간 선이 요거니까 찾은 게. 그래서 4200, 2100, 4200 offset을 하면 되겠죠. 4200, 2100, 4200. 중심선들이고요. 지금 레이어를 안 만들어서 이렇게 중심선 바깥쪽으로 600이 나가죠. 요게 지붕이 되겠죠. 벽선은 보시다시피 센터에서 200이 나가고요. 얘가 깍꿍이가 되겠죠. 요 선이 깍꿍으로 보이겠죠. 저쪽도 똑같습니다. 여기서 600 나간 선, 200 나간 선.
깔끔하게 보이는 거죠. 그게 바닥선 600. 그런데 이쪽에서 보면 이쪽이 더 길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1000 나가서 얘랑 똑같이 본다 그러면 1000 나가고 600 나간 선이니까 여기서 1000 정도를 더 나가야 되겠네요. 이렇게 1000 정도. 이쪽은 처마가 기니까요. 요런 식이 되겠네요.